영화속의 사랑 브룩 쉴즈를 세계적인 스타로 만든 블루 라군. 오늘 영화속의 사랑은 로튼 토마토의 에로 영화 Top 이백에서 백구십사 위를 차지한 블루 라군입니다. 한국에서는 푸른 산호초라는 이름으로 개봉된 블루 라군에서는 교육 없이 기본 규칙만으로 아이들이 사회를 만들고 갈등과 의지를 겪으며 그 안에서 성장하게 됩니다. 생활했던 섬에는 있는 척, 멋있는 척, 배운 척, 똑똑한 척이 없었고 생활에 필요한 기본적인 것들만 가득했습니다. 블루 라군의 대성공은 브룩 쉴즈와 크리스토퍼 앳킨스라는 스타를 낳았고 성공에 힘입어 몇 년 만에 블루 라군 투가 개봉되었으며 이천십이 년에는 블루 라군 더 어웨이크닝까지 만들어집니다. 영화 속으로 홀아비 아서 리스트레인지는 아들 리처드와 고아인 조카 에밀린을 키우고 있었는데 세 사람은 샌프란시스코로 가는 배에 올랐고 리처드와 에밀린은 호기심으로 배의 이곳 저곳을 돌아다니며 즐거운 항해를 했습니다. 그러던 중 배에 화재가 발생하고 아서는 요리사 패디의 도움으로 리처드와 에밀린을 구조정에 태웠지만 아이들과 헤어지게 되었습니다. 아이들이 탄 구명정은 바다를 떠내려가다 무인도에 도착했고 패디는 이곳에 집을 짓고 아이들과 생활하기로 결심했는데 섬은 평화롭고 아름다웠습니다. 물과 과일도 있었고 바다에서 물고기를 잡아 먹을 수도 있었으니 나쁠 것도 없었으며 심지어 출처를 모를 럼주까지 있었는데 패디는 생존하는 여러 방법들을 가르쳐 주었습니다. 얼마 뒤 패디는 섬의 반대쪽에 갔다가 사람을 죽이는 것으로 추정되는 인간들이 살고 있다는 것을 알고 아이들이 위험에 처하지 않도록 섬의 반대쪽에는 절대 가지 말 것을 당부하기도 했습니다. 시간은 그렇게 흘러 패디는 아이들과 함께 나무로 튼튼한 집을 지었고 과일과 물고기를 먹으며 생활했으나 어느 날 패디는 발견한 럼주를 마신 뒤 술에 취해 바다에 뛰어들었다가 목숨을 잃고 말았습니다. 이제 아이들만 남았고 아이들은 패디 아저씨의 가르침을 떠올리며 이 섬에서의 생활에 집중했는데 아이들이 성장하면서 할 수 있는 일들이 늘어나기 시작했고 실수와 성공을 반복하며 노하우까지 생겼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흘러 사춘기에 접어들자 궁금한 것들이 너무 많이 생기기 시작했는데 인간은 본능적으로 탐구를 하는 동물이라 변해가는 서로의 모습에 대해 궁금증이 생겼지만 정답을 몰라 답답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에뮬린, 은 패디가 가지 말라던 섬의 반대편에 가서 대형 석상을 발견하고 이 석상이 신이라 생각한 에뮬린은 리처드에게 말했지만 리처드는 규칙을 안 지킨 에뮬린을 탓했습니다. 두 사람 사이에는 갈등이 생기기 시작했는데 에뮬린에게는 섬의 반대편에 대한 두려움이 생긴 것으로 그날 저녁에 에뮬린은 악몽을 꾸게 됩니다.
이에 리처드는 에뮬린과의 갈등을 잊고 에뮬린 곁에서 위로를 해주었고 본능적으로 에뮬린에게 키스를 하지만 에뮬린은 그를 거절하고 두 사람의 갈등은 더 커져버립니다. 이를 계기로 리처드와 에뮬린은 집을 나눠 따로 생활을 하던 중 에뮬린이 바다에 들어갔다 독물고기를 밟아 쓰러지고 놀란 리처드가 에뮬린을 간호하며 두 사람의 사이는 다시 좋아졌습니다. 독이 퍼지는 가운데 에뮬린이 섬 반대편의 신에게 기도하자고 하자 리처드는 에뮬린의 부탁을 들어주고 그 덕분인지 에뮬린의 증상은 완화되었고 두 사람은 본능적으로 잠자리를 가져 아기가 태어나게 됩니다. 이로써 리처드는 유일한 꿈이던 섬으로부터의 탈출을 포기하고 행복한 가족의 삶에 만족해 그들을 찾아 헤맨 리스트레인지가 섬 근처에 오지만 그들은 보금자리에 남기로 하고 신호를 보내지 않습니다. 그러나 요리사 패디를 따 이름 지은 아기 패디가 잠자는 딸기를 먹고 잠들자 두 사람도 함께 그것을 먹고 옛날에 그 작은 보트 안에 갇혀 망망대해를 표류하다 리스트레인지의 범선에 잠이 든 채 구출되게 됩니다. 영화를 만든 사람들. 감독인 랜달 크레이저는 한국에서도 크게 인기를 끈 스타스키와 허치 티비 시리즈물로 친숙한 감독인데 올리비아 뉴튼 존과 존 트래볼타가 출연해 뮤지컬 역사상 최고의 흥행을 기록한 그리스로 전 세계적으로 알려졌습니다. 리차드 역의 크리스토퍼 앳킨스는 천구백육십일 년 미국 출생으로 금발이 매력적인 배우인데 블루라군을 통해 신인상 후보에 오를 정도로 화려한 데뷔를 했습니다. 그 후 큰 활약은 없었지만 꾸준히 티비와 영화에 출연했으며 현재 스포츠 용품점을 운영하고 있다고 합니다. 에뮬린 역의 브룩 쉴즈는 팔십, 구십 년대 전 세계적으로 절정의 인기를 누린 여배우로 한국 남학생들의 대표 책받침 여신인데 제이의 엘리자베스 테일러라는 별명을 갖고 있었습니다. 열두 살 때의 프리티 베이비에서 성매매 소녀 역을 맡아 호평을 받았는데 어린 시절부터 캘빈 클라인 청바지의 대표적인 모델로 이런 자극적인 멘트로 사람들을 설레게 했습니다.
나와 내 캘빈 사이에 뭐가 있는지 알고 싶어? 아무것도.
브룩 쉴즈는 천구백육십오 년 오월 삼십일일 뉴욕에서 태어났으며 열두 살 때 프리티 베이비의 아동 매춘부로 출연했습니다. 이 영화는 천구백칠십팔 년에도 위험하고 논쟁의 여지가 있는 것으로 여겨지기는 했지만 어쨌든 제작되어 상영되었는데 아이러니하게 지금이면 미성년자의 출연으로 제작될 수 없다의 한 표입니다. 영화 프리티 베이비는 일 차 세계대전이 한창인 천구백십칠 년 미국 남부 뉴올리안즈가 무대로 이 도시에 있는 몸을 파는 공창지대가 배경입니다. 수잔 서랜든이 역할을 하는 창부인 해티를 어머니로 둔 바이올렛은 맹랑한 장난꾸러기 꼬마 소녀로 열두 살 되는 생일날 첫 경험을 치를 처녀로 경매에 붙여집니다.
거액을 제시한 중년 남자는 그녀를 안아 자기 침대로 데려가고 어린 소녀의 찢어질 듯한 비명소리가 이어지는데 이후 세계대전이 끝나고 공창 제도도 폐지됩니다. 바이올렛은 전부터 자기를 좋아하던 순수한 청년 베로그와 결합하고 엄마도 자주 공장을 들락거리던 시골 부자를 따라 공장으로 내려가게 됩니다. 그리고 미성년자인 바이올렛을 키우기 위해 베로그의 집에 찾아와 딸을 데려가는데 다시 소녀의 옷을 입어 세 번째 변신한 바이올렛이 쓸쓸히 이 도시를 떠나가는 장면으로 영화는 끝이 납니다. 브룩 쉴즈는 이어서 또 다른 블록버스터인 로맨스 어드벤처 드라마 블루 라군에 나왔는데 그녀의 초기 영화들보다 훨씬 더 뛰어나다는 것을 증명했습니다. 특히 아역 배우에서 성인 배우로 전환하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지를 고려할 때 성인으로서 그녀의 폭넓은 범위는 꽤 큰 성취였습니다. 그녀는 밥 호프 크리스마스 특집 및 자신의 시트콤인 서든리 수잔의 작가 등으로 일을 멈추지 않았고 프린스턴 대학교에서 학위를 받았으며 많은 상을 받았습니다. 천구백팔십일 년부터 천구백팔십사 년까지 가장 인기 있는 젊은 연기자 부문에서 피플 초이스 상을 받았고 천구백구십칠 년에는 서든리 수잔에서 새 텔레비전 시리즈에서 가장 좋아하는 여성 연기자로 피플스 초이스 상을 다시 수상했습니다. 그녀는 천구백구십칠 년에 테니스 선수 안드레 아가시와 결혼했지만 이 년 후 이혼해서 큰 충격을 주었고 이천일 년 크리스 헨치와 재혼했는데 이천삼 년 태어난 딸 로안을 임신하기 위해 불임 치료법을 사용했다고 밝혔습니다. 딸의 출산 후 우울증을 앓을 때 그녀는 자신의 감정을 종이에 적기로 결심해 발간한 그녀의 책 Down Come the Rain, 산후 우울증을 통한 나의 여행은 출산 후 경험을 정직하게 기술하고 있습니다. 그녀는 여전히 뉴욕에 살고 있으며 영화, 텔레비전, 그리고 무대에서의 일로 인기가 높은데 캘빈 클라인 청바지 걸로서는 괜찮은 업적을 쌓았습니다. 오늘 영화 속의 사랑은 브룩 쉴즈를 세계적인 스타로 만든 블루 라군이었습니다.